안녕하십니까. 네, 굿샷김프로입니다. 자, 얼마 전에요, 우리 레슨 회원인데 그분이 그 전에 제가 샷을 알려드렸는데 다 까먹으셔서, 아, 레슨 받아서 뭐 드라이버고 아이언이고 되게 좋아졌었는데, 아유, 벙커에 한번 빠졌더니 거기서 막 세네 번씩 쳐가지고 아, 기분이 나빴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벙커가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는 벙커에서 치는 게 오히려 무슨 뭐 러프에서 어프로치 하는 것보다 훨씬 쉽다고 할 정도로 어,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선수들은 뭐 연습을 워낙 많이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일반인 분들 중에서 벙커를 잘 탈출을 못하는, 특히 여자분, 여성 골퍼들 중에 잘 치는 분들 말고 초보 골퍼들 아주 뭐 그 자리에서 한 열 몇 개 쳐도 못 나가는 경우 많죠. 처음에 딱 쳤을 때 못 나가면 못 나가. 남자 초보들 뭐 그분들은 못 나간다기보다는 뭐 못 나가는 것도 있지만 홈런이 많죠. 어, 날로 가서 홈런이 난다거나 아니면 생크가 난다거나 해서 아주 들어가기만 하면 긴장되고, 어, 잘 못 빠져나오고. 그리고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아니죠. 작년에 그 구독자들 모임에서 봤더니 와, 벙커샷 너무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벙커샷의 기본 A부터 Z까지 한번 좀 더 쉽게 나갈 수 있는 벙커샷, 아주 쉬운 벙커샷의 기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지금 출발할게요. 이거 go! 사실 이 벙커샷을 좀 쉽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연습. 그러니까 그 태광 이런 데 가면, 태광 숏게임 연습장 가면 벙커가 있어요. 그 벙커에 볼을 한 이백 개 정도를 집어넣어 놓고 다 나올 때까지 그냥 어, 거기만 있는 거예요. 그럼 뭐 하루 종일 쳐야 되거든요. 옛날에 제가 한참 전지훈련에서 배울 때 벙커샷을 잘하면 뭐가 좋냐 이렇게 했더니, 벙커샷 자체가 몸을 정지해 놓고 이렇게 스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일반적인 샷을 할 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몸을 고정시키고 스윙하는 뭐 몸통 스윙에도 되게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통 벙커샷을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못하는 이유가 첫 번째, 볼에 어디를 쳐야 돼요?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뭐 내가 볼에 정타를 친다고 해서도 잘 못 맞히는데 볼 뒤에 일 센티미터 치세요. 그럼 그거 어떻게 맞춰요? 못 맞추죠. 예, 그런 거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이 안 맞으니까 볼이 이거 어떻게 갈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냥 가볍게. 보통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 벙커샷을 칠 때는 삼백 미터 치는 샷을 해라 해서 그 우리 그 강성민 프로가 그런 얘기도 했는데, 뭐 그런 방법도 좋습니다. 일단 나가고 봐야 되니까. 근데 저는 좀 거꾸로 한번 접근해 볼게요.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이 무게로만, 이 무게가 되게 무겁잖아요. 그래서 이 무게로만 친다라는 생각을 좀 하세요. 페어웨이 벙커가 아니라 그린 가드 벙커니까 이 무게로만 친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 레슨을 할 때도 제가 항상 얘기를 했는데 제일 어려운 거 한 사오십 미터 이런 게 제일 어려워요. 그런 거는 뭐 그린에 올리기조차도 너무 어려운데 그린 가드 벙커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요 부분을 바운스라고 그러잖아요. 이 바운스를 좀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거 활용하라는 얘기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근데 이거 활용보다는 느낌 자체를 요렇게 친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요 날 있죠. 이 날이 칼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이 칼로 대나무를 벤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벤다라고 생각하는데 이거를 그냥 끝까지 이렇게 나가면 안 돼요. 이 나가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볼이 있는데, 볼이 있죠. 똑바로 놓게 되면 이 볼이 클럽 페이스 안에 쏙 들어가 가지고 치기가 쉬운데, 벙커샷은 어떻게 열어야 되잖아요. 열면 어떻게 되죠? 요 폭이 굉장히 좁아지니까 치기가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요렇게 치죠. 요렇게. 요게 맞으면 어때요? 생크가 나겠죠? 그러면 어이씨, 요렇게 쳐야 되나? 요렇게 치면 홈런, 이렇게 나면 생크. 이게 똑바로 못 가는 거야. 그럼 결국에는 요렇게 잘 치려면 어떻게 와야 돼요? 이 폭이 너무 좁아요. 요 폭이 너무 좁잖아요. 그죠? 요 폭이 너무 좁으니까 어떻게 쳐야 돼요? 이렇게 돌리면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게 안 되니까 이렇게 돌리거나 어떻게? 이렇게 쳐야죠. 이렇게. 어, 밖에서. 이렇게 치려고 그러면 벙커샷을 인아웃으로 치려고 그러면 되게 어려워요. 물론 뭐 초, 고수들은 이렇게 해서 여기서 더 띄우기도 하지만 이쪽을 겨냥해서, 근데 초보들은 어려우니까 이렇게 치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요렇게만 치는 게 아니라 결국엔 요게 릴리스가 돼야 된대요. 릴리스가. 근데 릴리스가 된다고 한다는 게 보통은 요거 자꾸 릴리스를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하면 또 공이 안 떠요. 한번 해볼게요. 자꾸서 릴리스를 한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공도 못 칠 뿐더러 이렇게 대가리를 쳐버린단 말이에요. 아니면은 이 그 생크가 난다거나. 그래서 중요한 건 있잖아요. 이 날이 요렇게 와서 요렇게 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달라요, 릴리스가. 날이 이렇게 왔죠? 그냥 이렇게 가는 거예요. 릴리스라기보다는 하지 않는 scooping 비슷한 동작이 나와야 돼요. 이게 아니고 이렇게. 그리고 기본 자세 자체가 벙커샷은 약간 왼쪽으로 쓰잖아요. 왼쪽으로 서서 클럽을 연 상태에서 이렇게 놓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핸드 퍼스트 비슷하게 가 있어요. 그러면 샷을 할 때 이렇게 나와야 정상이에요. 이렇게.
이게 이렇게 가면 비정상이에요. 손을 보면 어떻죠? 이렇게 돌아가죠. 이렇게 자꾸 돌리려고 하면 초보들은 돌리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이 날로 모든 거를 이렇게 돌리면서 대나무를 벤다. 옆으로 벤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옆으로. 뭐 물론 벙커샷에서 뭐 되게 많잖아요. 턱에 있는 뭐 볼치기 이런 것도 많은데 그런 건 이제 일단 두 번째를 놓고 일단 평지에서도 벙커샷이 잘 못 나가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뒤에서 보시면 되게 단순해요. 볼을 가운데보다 살짝 우측에 놓고서 클럽을 이렇게 연 상태에서 놓고 잡아요. 그러면 원래는 이렇게 서 있어야 정상이잖아요. 근데 왼쪽으로 섰으니까, 자, 원래는 이 선상으로 서야 되는데 왼발이 뒤로 빠졌죠. 그러니까 타겟보다 약간 왼쪽을 본다는 얘기예요. 그럼 볼의 위치도 살짝 중앙보다는 살짝 왼쪽인데 클럽을 열고 놓으니까 원래라면 스윙을 이렇게 해야 되겠죠. 이렇게. 그럼 이 자체가 인아웃 스윙이 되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맞는 순간에 이렇게 대에 맞는다거나 아니면 생크가 난다거나 그거 되니까 자꾸 이렇게 손을 돌리는 거예요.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내가 이 방향이지만 결국에 왼쪽으로 섰잖아요. 그러니까 스윙이 약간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럼 이렇게 나오면 좋은 게 뭐죠? 스윙이 밖으로 나오면 위에서부터 떨어지니까 찍어 칠 수가 있죠. 스윙이 이 상태에서 안으로 들어오면 어때요? 이건 찍어 칠 수가 없죠. 올라가면서 쳐야죠. 그래서 항상 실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들고서 이렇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쳐라. 찍어 쳐라. 요게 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단순하죠. 이 타겟에 대해서 살짝 왼쪽 보고 클럽을 열어서 놓고 세게 치지 말고 그냥 클럽만 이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릴리즈를 이렇게 돌리지 말고 바깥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모래를 여기서 던져라. 모래를 탁 퍼서 휙 던진다는 느낌으로. 요게 아니에요. 해볼게요. 들고 이렇게 어, 세게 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삼백 미터로 치는 거 일단 나가기에 급급한 분들, 그런 분들 이렇게 치지만 이런 연습장에서도 매트에서도 연습해 볼 만해요. 이렇게 놓고서 여기서 이렇게 잘 돌려야 돼요. 이게 자신이 없는 분들은 미리 돌리세요. 바깥에서 안쪽으로 찍으면서 미리 돌리기. 해볼게요. 어때요? 그냥 푹푹 올라가죠. 어, 이게 벙커샷을 이렇게 쳐야 돼요. 그러니까 자신이 없는 분들일수록 탑볼을 까는 분들은 심각하게 우리가 이렇게 치지 않나 생각해 보셔야 되고, 이 생크가 나는 분들은 이렇게 치더라도 그냥 이렇게 가지 않나. 여기서 미리 손을 푹 돌려줘야 되는데 돌려주지 못하고 그냥 또 이렇게 가지 않나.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발을 보폭을 좀 더 넓히고 볼을 왼쪽으로 살짝 놓고 클럽을 열고 잡은 상태에서 들고서 그냥 이렇게 치면 세게 치지 않더라도 그냥 모래 저항을 무서워하지 말고 세게 치지 않더라도 볼이 뽕 뜨게 되죠. 어, 그래서 연습을 요런 데서도 좀 하셔야, 어, 아니 벙커가 없는 데서 어떻게 연습하지? 아니 그냥 이런 데서 좀 하세요. 그래서 볼이 가볍게 축축 나가게. 어, 그래서 나중에 요게 숙달이 되면 좀 더 템포 좋게 좀 빠르게 휘두르면 멀리 나가고, 그냥 툭 치면 요 앞에 떨어지고, 아, 이런 연습을 좀 해보세요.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사실은 벙커샷을 하는 방법은 되게 많아요. 뭐 제가 지금 알려드린 건 옛날 벙커샷이고, 요즘엔 뭐 그냥 이렇게 보내는 샷도 있고 인아웃으로 치는 벙커샷, 제가 옛날에도 한번 알려드렸는데 그런 벙커샷들도 있는데, 그런 벙커샷들은 약간 상수, 고수, 고수들의 영역이고, 오늘은 완전 초보에 관한 거니까 그냥 이렇게 놓고 손만 제대로 돌려서 무게를 이용해서 발을 뛸 생각하지도 말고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피니시만 해주면 그냥 자연스럽게 공이 넘어가니까 너무 그렇게 신경 써서 하실 필요도 없고, 그냥 무게만 이용해서 그리고서 이렇게 좀 연습을 하셔가지고 이런 매트에서도, 이런 매트에서도 공이 좀 가볍게 가게 연습을 하신다면 뭐 솔모로에 막 이런 벙커도 쉽게 넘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꼭 연습을 좀 해보시고 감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 자, 다음에 김프로 좀 더 좋은 레슨과 컨텐츠 찾아뵐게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